그런데요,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있.
네. 케이블카 타러 가요. 도착. 안 넘었어.
안 남았나?
32개월.
준영, 일로 와요.
준영이 쪽.
일로 와요.
마음이 급해, 마음이. 혜영이 이제 우리 케이블카 탔는데 어때요? 이거 지금 두 번째 타보는 거죠, 케이블카.
네.
떨려요? 무서워요?
아니야?
안 무서워요?
네. 재밌어요.
네.
옆에 뭐가 있어요, 태영아?
어?
어?
공룡.
우와, 공룡, 티라노.
어? 으아!
안녕. 드디어 문이 닫혔습니다. <laughs> 왜 엄마 옆으로 오는 거예요?
무서워.
무서워? 간다, 간다, 간다. 준영이 밑에 보세요. 우! 우와, 멋지다. 너무 좋다.
맞아요.
지금 딱 해가 질 무렵이에요. 노을이 지고 있는데, 우와, 흔들려, 흔들려. 우와, 우와.
너 빨리 여기 앉아! 어.
와, BGM 좋고.
여기도 소야?
어. 태영아, 우리 숙소 어디예요?
우리 숙소 여기.
아니, 저긴데, 저기.
<laughs>
어디?
저기 가운데.
근데? 근데 여기?
너무 낭만적이다. 춤추는 거예요? <laughs>
이거 엄마 이거 주황색이야? 어.
주황색, 노랑색.
와 진짜 나 초록색 타고.
<laughs> 초록색 타고 싶어?
이따가 초록색 타자.
내려갈 때.
예쁘세요.
안녕, 준영이.
지금요. 엄마, 거기 오징어 있는 거 아니야?
오징어.
맞아요. 오징어 있을 거예요. 오징어 비슷하게 생겼다.
진짜?
저.
그러네. 뭐 움직이는 거 보이네.
덜컹.
우리, 우와, 윤재야.
덜컹.
엄마.
<laughs>
엄마, 페어리.
배 있어요?
어디, 페어리.
응, 배 있어요.
근데 배가 진짜 커. 배가 진짜 커.
와!
<gasps> 우와, 태영아. 우와, 이거 뭐예요, 태영이?
브라키아다운.
브라키오사우루스. 우와, 진짜 크다. 윤준영 왜 저래? <laughs> 윤준영 왜 그래요?
안녕.
왜 그래요?
안녕 한 번 더 해주세요.
무서워요?
안녕.
공룡 무서워요? 응.
우리 공룡 한번 만져볼까요, 준영이? 공룡 만져볼까요?
<laughs> 무서워. 무섭대, 무섭대.
공룡 덥다. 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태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지. <laughs> 무서워, 소리 내는 거.
네?
긴장한 표정.
태영아, 일로 와. 맞아.
우와. 태영아, 파라사우롤로푸스는 초식 공룡이야, 육식 공룡이야? 초식 공룡이야, 육식 공룡이야? 뭐 먹어?
하나 좀 무섭다.
얘 뭐 먹어? 준영이. 긴장. 표정 관리. <laughs> 이건 모르는 공룡.
카르노타우루스네.
하나 더 어디
오, 우와.
모르는 공룡.
빠빠빠 빠.
우와.
진짜.
우와, 오, 준영 무서워.
<laughs>
진짜.
트리케라톱스.
센서가 있어서 가까이 가면 아주 손 꼭 붙잡고 있어요. 여기 오니까. 준영 놀아요. 이제 놀아요. 이제 놀아도 돼요. 나요, 심지어.
<laughs>
바람개비 있다. 태양이 바람개비 좋아하는데, 준영이도.
소원의 용이, 사람들이 쓴 거야. 소원 적은 거야. 멋지다. 하나, 둘, 하나, 둘. 잘하네, 준영이. 준영이 천천히 가요. 6시까지만 갈 수 있대.
여기 어디인데?
용궁 구름다리.
나이.
준영이, 공룡 보러 갈까요?
아니?
왜요?
나 갈래요.
무서워요?
난
가자! 우리 공룡 보러 출발!
아니.
가자!
아니.
아니야? 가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준영아!
어린 왕자가 있네. 됐다.
아, 안녕.
그냥 내가 운전해볼게.
너무 추워. 서늘해. 오, 멋있어. 멋져요. 와.
끝나지가 않아. 제발.
우리 태영이 노래도 잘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영입니다. 어제 밤에는 오징어가 없었는데요. 갑자기 오징어가 온 거예요.
오징어가 나타났죠? 저기 물에 떠밀려서 저기 오징어가 한 마리.
나중에 내가 어른 되면 혼자 안 좀 들어가서 이렇게 탐지를 해도 오징어 이렇게
<laughs> 혜영이 지금은 못해요? 왜?
5살밖에 없어.
5살밖에 안 돼서? 아니야, 5살도 혼자 물에 들어갈 수 있어.
가자! 가자! 지금요, 저 바닥에 주둥이 털이 하나 떨어졌어요. 한번 이 친구, 저 형을 누가 맞는지 한번 가볼게요. 가차! 여기 있다! 아!
혜영이 이번 여행 어땠어요?
좀 무서웠지만 그래도 재밌었어.
뭐가 무서웠어요?
어떤 거냐면 아빠가 혼내는 거.
<laughs>
두 번, 6번 혼냈어.
그럼 부산에서 제일 좋았던 건 뭐예요?
저는 케이블카 타는 거.
아, 또 어떤 거 좋았어요?
그 집에서 살고 싶어.
아, 호텔에서 다시 유치원도 가고 원래대로 잘 생활할 수 있겠죠?
네.
네.
아.
준영이? 준영이 재미있었어요? 어?
오늘은 네.
공룡?
네.
공룡 보러 다시 갈까요?
네.
공룡 보러 갈까요?
네.
알았어요. 자, 우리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여행으로 만납시다.
네, 안녕.
안녕.